이번에는 얘 누구야?
레디.
레디 unboxing 까볼까요? 뒤에 칼로 막 까서, 칼로 까서 이거 애기들이 뜯기가 너무 어려워. 이거 이렇게 만들었어. 쉽게 좀 만들지. 이거 뜯을 때 조심해야 돼. 손가락이 다칠 수가 있어. 얘도 여기 누르면 소리가, 아, 건전지를 달아야 되는구나. 얘도 건전지를 넣을까? 드라이버로 풀어서.
아빠!
왜?
아빠 한다!
왜? 혼자 지금 얘 로즈인 거, 얘 하고 있잖아.
핑크퐁 너무 아프대.
뭐가 아파? 누가 아파? 지금 어려워 이거. 지금 해서
왜?
드라이버로 쪼고, 자, ready. 안 되네 왜? 아, 이거 돌려야 되는구나. Ready. 아, 왜? 얘 ready인데? 보여줘, ready.